최고난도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갔다가 점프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갔다가 살짝 점프하시고 올라가고 하나, 둘, 셋 올라가고 갔다가 이렇게 일 스테이지 통과를 하지요. 자, 두 번째 사막으로 갑니다. 여기서 갔다가 침착하게 가고 여기서 점프, 여기서 가고 하나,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지요. 갔다가 여기서 하나, 둘 갔다가 올라세고 가고 침착하게 하나, 둘, 셋 가고 지르고 하나, 둘, 하나, 둘 올라가고 하나, 둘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스테이지로 넘어가지요. 올라갔다가 피리 먹고 하나, 또 피리 먹고 먹고 오케이. 여기서 갔다가 하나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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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올라가시고 칼질 하나, 둘, 칼질 하나, 둘, 셋. 여기서 올라가고 이렇게 사과만 던져서 없애주면 됩니다. 하나 없애고 갔다가 올라가고 보스전이죠 이제. 갔다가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술탄의 던전. 여기 뭐 지하 감옥 수준이겠네. 갔다가 칼같이 지나가면서 없애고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올라가고 올라가고 여기 갔다가 다시 사과로 던져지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박쥐 있으니 박쥐 조심하세요. 이 박쥐 그냥 다여도 데미지 입으니까. 먹고 하나, 둘. 여기서도 하나, 둘. 여기서 갈고, 아이고 들렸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갔다가 가고, 여기서 차근차근 타면 돼요. 하나, 둘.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저, 저 뼈다귀 해골은 조심해주세요. 자, 동굴 스테이지입니다. 여기서, 여기서는 그 물에 떨어지면 다이니까 죽으니까 진짜 조심하세요. 갔다가 침착하게 가고, 음, 음, 올라가고, 가고, 여기서 침착하게 올라갔다가 가고, 가고, 음흠. 두루두. 여기 치, 터, 터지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 열 대 갔다가 양탄전 나오고, 여기서 점프를 해줍니다. 점프 해서 계속 올라오면 돼요. 돌은 주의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용암 스테이지입니다. 용암 스테이지 탈출이죠. 여기서 갔다가 하고, 여기서 돌 나오면 무조건 빨리 가야 돼요. 여기서 천천히 가고 하고 침착하게 갔다가 돌 나오면 무조건 빨리 가야 됩니다. 깔리면 바, 바로 다이하거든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여기서 끄트머리에서 점프를 해주면 이렇게 넘어가죠. 여기서 하나 둘 넘어가고 없어지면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게 돌 오니까 빨리빨리 가야 돼요. 여기 가면은 돌에 깔려 죽습니다. 여기서 끄트머리에서 하나 둘 셋 먹고 끝. 자, 이제 보너스 스테이지입니다. 여기는 피, 다 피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하시고 밑으로, 여기도 밑으로. 화살표만 잘 따라가면 돼요. 아, 손 모양만 잘 따라가면 돼요. 위, 위면 위, 밑이면 밑, 양옆이면 뭐 위나 아래로 이렇게 웬만하면 밑으로 가면 되고, 위, 그 다음에 양옆에 밑에, 밑에, 위에, 밑에, 밑에, 밑으로, 위로, 또 위로 나올 겁니다. 위로, 그 다음에 무릎에 나오면 밑에, 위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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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빨라지죠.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끝났습니다. 자, 이 램프 스테이지죠. 갔다가 천천히 올라갔다가 하나, 둘, 셋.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갔다가 여기 풍선 나오죠. 풍선. 이 풍선 나오면은 잘 타고 가면 됩니다. 여기서 나올 때 됐는데 하나, 둘, 셋. 어, 안 나왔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여기서 안 떨어지도록 주의하세요. 여기서 갔다가 하나, 둘 넘어가고 하나, 하나, 둘 넘어가고 침착하게 여기서 하나, 하나, 둘 넘어가고 살짝 점프, 살짝 점프. 여기서 살짝 점프, 살짝 점프. 하나, 둘, 셋. 올라가고 갔다가 여기 닫고 여기서 손 나타나면은 하나, 둘. 여기서 또 손이 나타나면은 하나, 이렇게 넘어가죠. 여기 갔다가 침착하게, 침착하게 여기서 하나, 둘 통과했습니다. 자, 이제 수, 술탄의 궁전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 침착하게 해주세요. 빠지면 바로 다이에요. 저 잉어 조심하세요. 하나, 여기서 갔다가 다시 타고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가고 오케이. 음, 여기서 그냥 타고만 계세요. 타고만. 여기서 갔다가 여기서 갔다가 양탄자 타면서 칼질을 잘해줘야 그 적군들한테 공격을 안 받거든요.
여기서 또 위로 도착하면은 위로 도착할 겁니다. 가면 도착했으면은 살짝 하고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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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가서 하나 둘 보스전이죠. 여기서 올라가서 하나 둘 셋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떠지고 하나 둘 가지고 하나 둘. 저 유령 나면 무조건 칼질 해주면 돼요. 자, 막 스테이지죠. 막 스테이지 어렵습니다. 이렇게 가서 가고 끄트머리에서 갔다가 하나 침착하게 침착하게 여기서 위로. 여긴 다이 하기 때문에 침착하게 나가야 돼요. 여기서 엎드렸다가 가고 엎드렸다가 가고 여기서 침착하게 갔다가 엎드렸다가 가고 엎드렸다가 가고 아이고 갔다가 가고 여기서 엎드렸다가 가고 가고 양탄자 타고 올라갑니다. 가고 자, 이제 곧 막보스, 막보스 나옵니다. 막보스는 사과만 잘 던져주면 돼요. 하나 칼질, 가까이 오면 무조건 칼질, 칼질, 칼질. 이렇게 사과만 계속 던지면 돼요. 사과만 계속. 와, 십팔 분 이십오 초. 참 힘들다. 이렇게 노다이로 노다이 타임 어택 깼습니다.
이렇게 엔딩이 끝나는 겁니다. 엔딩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알라딘 녹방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